이제 맛집 검색은 일 분 맛집.
안녕하세요, 일 분 맛집입니다. 맛집을 찾을 때 블로그 인스타 광고에 지쳐 제가 직접 솔직한 리뷰를 해보고자 일 분 맛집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신림에 있는 다리목이라는 식당에 나와 있습니다. 골목길을 다니다 발견했는데 간판에 어머니의 손맛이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 위치도 한적한 골목에 있었고 가게 외부의 분위기를 봤을 때 뭔가 숨겨진 맛집의 포스가 느껴져서 우연히 방문했습니다. 내부에는 테이블석이 삼십 석 정도 있었으며 평범한 식당의 분위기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한식 메뉴가 꽤 다양하게 있는데요. 메뉴판만 봤을 때는 특별한 메뉴가 있어 보이진 않아서 고민을 하다가 무난한 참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시금치 무침, 오뎅볶음, 배추김치, 콩나물 무침, 깍두기가 나왔는데요. 시금치가 참기름에 적절하게 무쳐져 있어 매우 고소하고 좋았습니다. 자, 주문한 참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내용물은 일반 참치찌개와 비슷하게 두부, 김치, 참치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뚝배기 크기는 일 인 식사 크기에서 볼 법한 약간 작은 뚝배기였고 찌개 양도 보통이었습니다. 맛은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특별히 기억에 남는 점은 없었는데요. 산미가 도는 김치와 참치의 은근한 기름진 맛이 느껴지는 참치찌개였습니다. 특히나 끝맛에 약간 씁쓸한 감이 겉돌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 집을 칠 위에 선정한 이유입니다. 이 가게는 솔직히 크게 별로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손맛을 느낄 수 있다고 크게 써있어서 지나가다 들어갔는데 아주 일반적이고 어디서나 흔히 먹을 수 있는 평범한 맛의 참치찌개였기 때문에 칠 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홍대에 있는 향미라는 한식집에 나와 있습니다. 홍대 놀이터 쪽에 위치한 가게인데요. 좁은 골목길을 들어서다 우연히 발견한 가게입니다. 가게 이름이 뭔가 끌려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내부에는 테이블이 이십 석 좀 넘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젊은 손님들이 많았으며 특히나 외국인 손님도 계셨는데요. 프랑스 학생분들이 능숙하게 한국말로 김치찌개를 주문하셨었는데 아마 단골이신 것 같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격대가 꽤나 저렴합니다. 메뉴가 전부 칠천 원대 이하인데요. 웬만한 한식집에서 볼 수 있는 메뉴는 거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제육볶음과 고갈비 백반에 별표가 쳐져 있었지만 전 닭도리탕의 가격이 육천 원이길래 과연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닭도리탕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입니다. 밑반찬은 다섯 가지가 나오며 햄이 들어있는 버섯볶음, 배추김치, 오징어 젓갈, 쥐포채볶음, 콩나물무침이 나왔습니다. 제일 끌렸던 건 햄이 들어있는 버섯볶음이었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한 밑반찬이었습니다. 자, 주문한 닭도리탕이 나왔습니다. 넓은 냄비에 나왔는데요. 가격치고 꽤 푸짐해 보였으며 비주얼이 꽤나 좋았습니다. 닭도리탕 안에는 떡, 양파, 감자, 닭고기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닭고기는 다섯 조각 정도 들어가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닭다리가 하나도 없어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닭고기의 양은 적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닭고기는 특유의 비린내가 나진 않았으며 양념이 어느 정도 배어있어서 좋았습니다. 밥은 일반적인 공깃밥 그릇에 담겨져 나오지 않고 이렇게 좀 큰 그릇에 담겨 나옵니다. 그래서 밥의 양은 공깃밥 하나보다는 꽤 넉넉했습니다. 국물의 맛은 달달하고 살짝 매콤했습니다. 고추장의 향이 전체적으로 살짝 퍼져 있었고 단맛이 강했습니다. 매운맛이 나거나 하진 않았으며 매운 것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정도의 매콤함이었습니다.
육 위는 홍대 향미라는 가게였는데요. 홍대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꽤 많이 방문하는 식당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 위에 선정한 이유는 우선 닭도리탕에 닭다리가 없었습니다. 닭다리가 없다는 점은 재미의 요소가 아니라 생각했던 느낌의 음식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뻑살을 좋아하지 않는 저에게는 닭도리탕의 큰 부분이 빠졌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이해는 가지만 아예 다리가 없는 건지 경우에 따라 다리가 있다 없다 하는 건지 모르지만 아쉬움이 많이 남는 가게였습니다. 닭다리를 제외하더라도 맛이 아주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칼칼하고 인상 깊은 닭도리탕의 맛은 아니었고 거의 단맛만 느껴져서 특색이 있다거나 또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던 가게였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꽤나 저렴한 편이라 뻑살과 달달한 맛의 닭도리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가봐도 괜찮은 가게라 생각하여 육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인천 부평동에 있는 복성루에 나와 있습니다. 화상 노포 중국집으로 알려진 곳인데요. 맛있기도 한데 가격도 저렴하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가게 외관은 보시는 바와 같이 꽤 오래되어 보이는데 삼십여 년 동안 이 자리에 있었다고 합니다. 내부부터 노포스러운 느낌이 물씬 느껴집니다. 사장님께서 주문을 받으실 때는 한국말로 하시고 사모님과 대화를 하실 때는 중국말로 대화하시는 게 기억에 남았는데요. 중국 느낌의 눈에 들어오는 장식품들도 있었고 테이블은 이십 석 정도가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판은 보시는 바와 같이 한자가 적혀있는 오래되어 보이는 메뉴판도 있고 깔끔한 메뉴판도 따로 있는데 한자 적힌 메뉴판이 좀 더 고풍스러워서 이 메뉴판을 촬영했습니다. 가격은 전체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유모 짜장면이라는 독특한 메뉴도 있었는데요. 전 짬뽕 곱빼기를 주문했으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밑반찬은 다른 중화요리집과 비슷하게 양파와 춘장 그리고 단무지가 나왔습니다. 테이블에 앉은 다음 좀 많이 아쉬웠던 것은 바로 위생이었는데요. 테이블에 끈적한 감이 있어 불편했습니다. 자, 주문한 짬뽕 곱빼기가 나왔습니다. 숟가락이 담겨져 나와서 독특했는데요. 위에는 후추가 뿌려져 있었으며 양파, 당근, 피망, 부추, 오징어, 새우 등등 짬뽕에서 볼 수 있을 법한 평범한 재료들이 들어있었습니다. 해산물은 그리 많이 들어있지 않았으며 냉동 해산물 같아 보였습니다. 면발은 그냥 평범했는데요. 양은 일반적인 짬뽕 곱빼기의 양이었습니다. 국물을 떠먹어 보았습니다. 짬뽕 특유의 불향이나 감칠맛은 적었습니다. 국물은 진해 보이긴 하지만 묵직한 맛은 아니었습니다. 맵지 않은 고춧가루가 채소와 어우러진 국물 맛이었는데요. 첫 맛은 자칫 싱겁다고 느낄 수 있지만 끝맛은 부드럽고 깔끔한 짬뽕이었습니다. 맵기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도 전혀 부담 없이 드실 정도의 맵기였습니다.
오 위는 부평에 위치한 복성루였는데요. 워낙 유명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방문하여 큰 기대를 가지고 방문했던 가게였습니다. 복성루는 우선 테이블이 상당히 끈적거렸습니다. 휴지에 물을 묻혀 닦아봤지만 오래 묵어서 그런지 잘 닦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기 전부터 식욕이 살짝 떨어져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했던 가게였습니다. 원래 위생에 아주 민감한 편은 아닌데 테이블이 이러니 웬 주방도 조금은 의심하게 됐습니다. 위생에 대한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음식 자체도 솔직히 맛있는지는 모르겠었는데 국물이 보기에는 상당히 진해 보였는데 맛을 보면 불맛이나 짬뽕 특유의 감칠맛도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안에 들어간 해물도 딱히 신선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가격이 저렴해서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주변에서 짬뽕을 먹을 일이 생긴다면 저는 다른 곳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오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봉천동에 있는 백보이 피자에 나와 있습니다. 백종원님의 피자 브랜드인데요. 더본코리아는 여러 브랜드가 있지만 피자 브랜드는 처음이라 궁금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전국에서 하나밖에 없는 테스트 매장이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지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외관이 깔끔합니다. 매장 식사는 불가능하며 포장 배달만 가능합니다. 요즘 주문이 많아 배달은 꽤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팁을 드리자면 전화 주문 후 전송되는 카톡으로 미리 주문을 하시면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메뉴판입니다. 피자 종류는 세 가지인데요. 가격대가 꽤 저렴한 편입니다. 저는 가장 저렴하지만 기본 메뉴로 보이는 슈퍼 백보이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자, 주문한 슈퍼 백보이 피자를 포장해왔습니다. 크기는 그리 크지 않은데요. 피자 지름은 이십 센티미터 좀 넘어 보였습니다. 토핑이 꽤나 다채롭게 올려져 있었습니다. Canadian 소시지와 작은 페퍼로니, 그리고 양파와 대파 등 토핑은 만족할 만큼 풍부했으며 치즈는 체다 치즈 위주로 뿌려져 있었습니다. 도우는 얇았으며 약간 비스킷 느낌이 날 정도로 딱딱해서 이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체적으로 야채와 햄이 어우러져 있고 체다 치즈의 풍미가 강했으며 개인적으로 짠맛이 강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빵집에서 볼 수 있는 피자빵인데 케첩 베이스는 아니며 토핑과 체다 치즈가 풍부한 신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최근 이슈가 된 백보이 피자였습니다. 사실 제가 말할 필요도 없이 최근에 안 좋은 평을 하는 기사가 났었습니다. 저는 기사가 나오기 이전에 먹었었는데 솔직히 좀 별로였었습니다. 하지만 백종원님이 낸 프랜차이즈이기도 하고 가격도 저렴하다고 하니 괜히 제 입맛이 이상하가 했었는데 지금 와서 다시 생각해보면 토핑은 다양하고 푸짐했으나 다채로운 맛은 못 느꼈고 짠맛이 너무 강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데 피자의 크기도 작고 토핑의 퀄리티도 높지 않아 보였습니다. 진짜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저는 그냥 피자스쿨이나 피자마루를 방문할 것 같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홍콩반점이나 해맑식당의 음식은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종원 선생님 사랑해요.
저는 지금 성남 모란시장에 있는 춘향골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부터 여러 유튜브에서 총 천만 회가 넘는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기록한 가게인데요. 여러 채널에 많이 나오긴 했지만 맛에 대한 설명을 하는 채널은 많이 없어 과연 맛은 어떨지 구독자분들께 솔직하게 알려드리고자 한번 방문해보았습니다. 성남 모란시장 춘향골의 메뉴판입니다. 오리 무한리필과 돼지부속 무한리필은 각각 만원이며 오리와 돼지부속을 포함한 무한리필은 만 이천 원인데요. 이 가격은 주류 또는 음료수 한 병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런데 주류나 음료수를 추가 주문하면 한 병당 팔천 원이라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소주를 선택하여 오리 돼지부속 무한리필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일요일이라 꽤 한적해서 좋았는데요. 장이 열리는 날에는 정말 사람이 많아서 이 넓은 철판 전체에 돼지부속이 끝도 없이 구워진다고 합니다. 주문한 오리 돼지부속 무한리필 메뉴가 나왔습니다. 밑반찬으로는 쌈장, 소금, 곱창소스, 고추장 아찌, 마늘, 양파, 김치가 나왔으며 맛은 그냥 평범했습니다. 무한리필 메뉴는 지라, 허파, 도래차, 유통, 울대, 염통, 오리고기, 돼지꼬리, 갈매기살, 돼지껍데기가 나왔는데요. 리필할 때는 먹고 싶은 부위만 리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속이 어느 정도 구워지면 부추, 숙주나물, 양파 등으로 구성된 야채를 철판에 같이 볶아주십니다. 부속은 부위가 다양한데요. 오리고기는 살코기가 아닌 거의 비계 부분이었으며 허파는 부드러웠고 염통은 평범한 염통의 식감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부위가 기름기가 많아서 약간 느끼했는데요. 달궈진 철판은 지속적으로 구워져서 그런지 수분감이 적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토치로 불향을 잡아주는 것은 좋았으며 잡내가 많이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삼 위는 성남 모란시장의 춘향골이었습니다. 이곳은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많은 이슈가 됐던 곳입니다. 가장 큰 이슈는 위생에 관한 부분인데 제가 방문한 날은 한 번에 잔뜩 구워놓지 않았지만 다른 영상을 보면 잔뜩 구워놓고 집게로 덜어서 집어먹는 방식이 아닌 철판 위에 구워진 돼지 부속을 그냥 먹던 젓가락으로 집어먹는 방식이어서 여러 사람의 타액이 섞일 수 있어 보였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사람이 많지 않아 먹을 만큼 따로 구워주시긴 했지만 젓가락으로 그냥 철판에서 직접 집어먹는 방식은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 가게라 편하게 돼지 부속에 한잔 하기는 쉽지 않은 가게였습니다. 음식의 퀄리티도 높다고 느끼지는 못했는데 재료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얼어있는 부속을 그냥 철판에 굽는 방식이라 유명세에 비해 음식에서 특별함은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상당히 친절하셨고 술 많이 먹지 않는다면 가격은 저렴한 가격이었다고 생각하여 삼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신설동역 근처에 있는 허박사 명동칼국수에 나와 있습니다. 흔히 명동칼국수라고 하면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되었던 서울 명동에 있는 현 명동교자를 떠올리실 텐데요. 간판을 보니 그 명동교자와 연관 있는 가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만두전골부터 보쌈까지 메뉴가 다양한데요. 저는 가게 이름과 같은 명동칼국수를 주문했으며 가격은 육천 원이었습니다. 기본적인 밑반찬은 단무지와 칼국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김치가 있습니다. 김치는 덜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었고 만든 지 얼마 안 지난 겉절이는 아니었습니다. 달달한 맛이 적고 짭짤한 맛에 약간 익은 김치였습니다. 그렇다고 신김치 정도는 아니어서 칼국수와 먹기에는 크게 부담은 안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칼국수에는 막 무쳐낸 아삭한 겉절이를 좋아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자, 주문한 명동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앞서 간판에서 보신 것처럼 이 가게는 다시마와 함께 칼국수를 만드시는 것 같았는데요. 칼국수 면을 보시면 약간 초록색 감돕니다. 국물은 멸치육수가 베이스가 된 그냥 무난한 맛이었습니다. 진한 멸치육수는 아니었고 약간의 참기름의 고소함이 섞인 매우 평범한 칼국수였습니다. 뭔가 딱히 해물칼국수처럼 개운하거나 멸치육수를 베이스로 해서 감칠맛이 돌거나 그렇지 않았으며 그냥 무난한 칼국수였습니다.
이 위는 신설동에 위치한 명동 칼국수였습니다. 다시마 칼국수라는 메뉴명이 신기하고 궁금해서 우연히 들어가 봤는데 어떤 맛을 위해 칼국수에 다시마를 넣었는지 모르겠는 특색 없는 맛이었습니다. 국물이 진하다거나 깊은지는 잘 모르겠고 사장님께서 많이 신경 쓰신 부분과 건강에 좋은 다시마가 들어갔다는 것은 알겠지만 면발이 초록색이라는 부분을 빼고 맛만 보면 개인적으로 맛은 평범하거나 그 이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건강한 느낌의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맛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가게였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신대방동에 있는 킬러라멘에 나와 있습니다. 육수를 열여섯 시간 이상 끓여서 라멘을 만드신다고 하는데요. 국물 맛이 과연 어떨지 궁금해서 방문해보았습니다. 오전에 방문하여 한적한 느낌이었는데요. 내부는 다채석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평범한 분위기였습니다. 다채석으로 되어 있어서 혼밥하러 오시기에 편안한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메뉴판입니다. 돈코츠 라멘과 아부라소바, 차슈동 등 메뉴는 일반적이었는데요. 공깃밥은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라멘은 메뉴판에 매콤하다고 되어 있어도 한국인이 생각하는 매운맛은 전혀 아니기에 저는 카레 라멘을 주문했으며 차슈를 추가했습니다. 자, 주문한 카레 라멘이 나왔습니다. 양은 꽤 만족스러운 비주얼이었으며 처음 국물의 탁도를 보았을 때 뭔가 좀 밍밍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용물은 반숙 계란과 차슈, 멘마, 다시마 등 구성은 평범했는데요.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국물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짭조름하긴 했지만 진한 육수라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아예 밍밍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육수의 풍미가 깊게 느껴지지는 않았어서 아쉬웠습니다. 반숙 계란은 좀 푸석하다고 느꼈으며 간은 적당해서 맛은 괜찮았습니다. 면은 좀 툭툭 끊어지는 감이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메밀면처럼 끊어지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차슈는 개인적으로 추가하지 않았었으면 좋았다고 생각했는데요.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가 좀 났습니다. 간도 적당했고 식감도 좋았지만 약간 비계의 비릿함이 느껴지는 게 아쉬웠습니다.
일 위는 킬로라멘이었습니다. 이곳은 블로그에서 평이 좋아 방문했던 가게였는데요. 블로그 리뷰를 잘 믿지는 않지만 이곳이 장사가 잘 돼서 목동에 이 호점을 낸 걸로 아는 가게라 어느 정도 기대를 가지고 방문했던 가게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문한 날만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날은 차슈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또한 반숙란도 간이 강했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오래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라멘을 상당히 좋아해서 많은 가게를 다녀봤는데 국물이 진하지 않고 밍밍하게 느껴졌고 국물 자체의 맛들이 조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었으며 당연히 면과도 어우러지지 않는 전체적으로 짠맛만 겉도는 느낌의 라멘이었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장사가 꽤나 잘 되는 거 봐서는 원래 맛이 괜찮은데 제가 방문한 날에 무언가 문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별로였던 가게 일 위에 선정하였지만 이후 다시 방문해볼 생각이 드는 가게였습니다. 자, 오늘은 별로였던 식당 영상 모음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이 영상을 만들까 말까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일본 맛집 채널을 만든 이유가 대부분 블로그나 인스타가 광고판이어서 솔직하고 가감없는 리뷰를 짧고 굵게 핵심만 볼 수 있는 매체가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이므로 그래서 비난받을 가능성이 있음에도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입맛은 개인마다 천차만별이고 같은 가게여도 날마다 맛이 조금은 다를 수 있기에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을 솔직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자신과 의견이 다를 수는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몇 년째 즐겨보고 있는 초초 초대형 채널 삼 대장의 도윤님이 극찬을 하신 버텍스를 먹어봤습니다. 혹시나 버텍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하자면 미국식 덮밥입니다. 미국식 덮밥이라니 무슨 맛인지 상상이 되면서도 안 되는데 버텍스라는 이름만 들으면 썬팅이 생각나는 저는 아재일까요? 오늘은 배달로 음식을 주문해봤는데요. 버텍스는 포장 용기가 상당히 특이합니다. 재활용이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짱짱하고 넓은 용기에 담아주시는데요. 제가 배달로 주문한 이유가 바로 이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절대 나가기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버텍스는 미국식 덮밥답게 선택지가 상당히 다양했습니다. 메뉴의 수는 적은데 사이즈, 밥 종류, 소스의 종류가 많아 여러가지 맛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메뉴는 pulled pork, 치킨, 콤보, 새우 총 네 종류가 있었고 사이즈는 크기별로 네 가지, 밥 세 종류, 소스 네 종류입니다. 저는 콤보와 치킨을 고르고 레귤러 사이즈 한 밥, 얌얌 소스로 주문하였습니다. 부푼 마음으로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비주얼이 상당하네요. 콤보는 큼직한 새우가 네 마리 들어가 있었고 두 개 모두 닭고기 양이 푸짐했습니다. 밥도 많은데 올라가는 것도 많아 레귤러임에도 양이 넉넉했습니다. 소스도 듬뿍 뿌려져 있었고요. 칠리 오일을 뿌려 야무지게 쓱쓱 비벼서 먹으려는데 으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구석으로 밀어버리고 한입 맛보니 어 미국식의 짭짤하고 자극적인 맛을 생각했는데 아주 심심한 맛입니다. 솔직히 조금 실망했습니다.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느낌? 고기와 새우를 따로 먹으면 맛있는데 소스도 밍밍하고 특별한 맛없이 따로 노는 느낌입니다. 칠리 오일은 매운맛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매운 것을 못 드신 분들은 칠리 오일 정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결국 맛은 오일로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만 남았습니다. 혹시 제가 주문을 잘못한 건지 몰라 영수증 첨부하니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버텍스를 번외로 넣은 이유는 이게 맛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유튜버인 삼대장님이 하도 맛있다고 극찬하셔서 배달로 먹어봤는데 가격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양도 상당히 많고 재료의 퀄리티도 좋고 포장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맛이 저한테는 없었습니다. 재료를 하나씩 먹으면 맛있는데 밥과 같이 먹으면 너무 싱거워서 제가 주문을 잘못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검색을 해봤지만 주문을 잘못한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버텍스는 맛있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맛이 없다기보다는 제가 이 맛을 잘 모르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번외로 넣었습니다.